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주 음성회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사 절입니다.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모든 섞여 사는 민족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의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민족들의 모든 왕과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의 모든 왕과 북쪽 원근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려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만일 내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진노의 술잔을 주어서 이방 나라들이 취하도록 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진노의 술잔을 이방의 나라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취해서 일어나지 못하게 하라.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이것은 일종의 비유죠. 이방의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은 가장 먼저 유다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되죠. 그리고는 그 주변 나라들이 심판을 차례차례 하나씩 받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근동의 모든 나라들을 다 지배했던 세삭, 바로 바벨론이 멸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에 나오는 모든 나라들은 다 고대 근동의 나라들입니다. 이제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을 받아 마시고 비틀거리면서 일어나지 못하게 될 거라는 말씀이죠. 아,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게 되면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아무도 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예외가 되는 그런 나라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도 심판의 대상이었고, 그리고 주변의 많은 나라들도 심판의 대상이었고, 그리고 그 모든 나라들을 좌지우지했던 바벨론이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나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거죠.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준엄함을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그 심판으로부터 아무도 벗어날 자가 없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심판이고 모든 심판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본인이 내가, 바로 내가 이 모든 심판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여기 잘 보게 되면 이렇게 됐습니다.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라고 말씀하죠. 내 손에서 받아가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그 심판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세상으로 임하게 된다는 걸 똑똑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다른 사람들로 마시게 하라. 십육 절의 말씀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다고 말씀하죠. 내 손에서 진노의 잔을 받아가라. 내가 그들에게 칼을 보냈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하나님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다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나라들에게 마시게 했다. 이 모든 나라들의 멸망과 심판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걸 분명히 하고 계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최근 세상에서 벌어지는 전쟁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아, 강력한 군사력을 갖춰야 되는구나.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그 나라가 정말 세상을 좌우하는 나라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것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강력한 군대도 그 군대를 뒷받침하는 경제력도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좌지우지할 수 있는 외교력도 그것도 아닙니다. 오늘 세상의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걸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손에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의지해야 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함께 하시기를 우리가 이 새벽에 간절한 마음으로 구할 때 이렇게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누구도 그 앞에서 예외가 될 수 없는 하나님의 강력한 힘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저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 온 세상의 주인이신 만군의 여호와. 이렇게 유다와 온 땅에 임한 심판해 주는 메시지가 있죠. 그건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당시 세상은 바벨론의 신 마르둑이 모든 역사의 사건의 배후자로 그렇게 인정받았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섬겼던 마르둑, 그것이 가장 세상의 위대한 신이라고 인정을 받은 거죠. 나머지 나라들과 그래서 나머지 나라들이 섬기는 모든 신들은 다 패배한 신들이 된 겁니다. 그건 유다의 멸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다가 그렇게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멸망당했을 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유다 사람들이 믿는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보다 마르둑이 더 강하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나 그건 착각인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그게 착각이라는 걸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유다의 패배는 하나님의 패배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드러내고 있는 것뿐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드러나는 사건인 것이지 결코 그것이 바벨론의 신에게 오늘 유다의 하나님이 패배한 그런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온 세상의 심판자로서 공의롭게 자신을 드러낼 뿐인 겁니다. 바벨론은 그 일의 도구일 뿐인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일을 감당하는 도구일 뿐인 것이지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승리한 것은 아니라는 걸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심판이 온 세상의 나라들에게 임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고 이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의 이 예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공의로 다스린다고 하는 그 다스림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러나 당장 우리 눈에 보기에는 강한 힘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뭔가 강력한 힘이, 그리고 세상의 돈이, 아니면 그런 권력과 명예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좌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보기에 강해 보이는 게 진정 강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세상을 정말 모두 주관하고 있는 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강력한 힘마저도 하나님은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강력한 나라에 그 나라마저도 하나님에게는 도구에 불과하다는 걸 분명히 드러내고 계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도구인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아니에요. 겉으로 보기에 강하고 힘 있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의지하기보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 앞에 힘 있어 보이는 것들에 너무 주눅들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힘 있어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고 그런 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그걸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그 앞에 주눅들지 마라. 세상의 주인은 바로 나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바벨론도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없다. 그들도 단순히 하나님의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기까지라고 하면 그것으로 끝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강력해, 강력해 보이는 나라라고 해도 하나님이 오늘까지 하면 그걸로 끝인 겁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손 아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것 아래 있는 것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걸 분명히 밝히시는 거죠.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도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눅들지 마시고 당당하게 그리고 담대하게 그리고 멋지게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이 새벽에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 새벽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는 것들이 다 하늘에 상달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받으시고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시고 꼭 응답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이곳을 떠나 세상으로 나아가면 세상은 참 많이 다른 것처럼 느껴집니다. 너무 강력해 보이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돈의 위력이 세상에서는 너무나 강력합니다. 힘을 가지고 있는 자들 앞에 하나님, 우리가 때때로 무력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 세상에 수없이 많은 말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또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받으며 우리 마음 가운데 큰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바벨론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를 호령하며 세상의 주인처럼 행세하는 그 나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까지 하시면 그것으로 끝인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그것으로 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도구로 사용하시겠다 하면 그 나라는 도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이 세상을 살아가며 그 어떤 것에도 주눅들지 않게 하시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담대함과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지지 않게 하시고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의 성도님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당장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현실 가운데 우리를 억압하고 겁박하는 수많은 힘과 그런 능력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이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도 하나님 멋진 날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즐거운 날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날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위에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또한 주님께서 인도해 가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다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모든 주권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모습을 마음껏 드러내시옵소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게 하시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드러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는구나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우리 교회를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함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사오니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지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의 삶을 늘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 교우들의 마음이 상한 자들도 있고 영혼이 상한 자들도 있고 하나님, 그 믿음이 흔들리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우들 한 분 한 분 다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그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새로워진 마음과 영혼으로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즐거움으로 섬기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섬길 때 감사함과 기쁨으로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즐거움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섬김이 자랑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업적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섬겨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이 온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그들과 함께 하시고 복음을 증거할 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그 땅에 주의 복음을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일이 수고하신 선교사님들에게 건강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그들의 가족을 하나님께서 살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또 수련회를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의 수련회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수련회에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주님을 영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복된 수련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는 복된 수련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